박신영의 싸이월드! 갓현우의 활약은 국내 무대에서도 이어집니다. 전반기 일 승에 그쳤던 대구에프씨인데 후반기 리그에만 스물네 경기 십삼 승을 기록하는 대반전으로 K리그 원 잔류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네.
무엇보다 또 에프에이컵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이 년간 육 전 육 패를 당했던 울산 현대를 합산 스코어 오 대 일로 잡고 팀 창단 후에 첫 우승 트로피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도 획득하게 됩니다. 오! <laughs> 대구 시민들이 굉장히 기뻐했던 승리였다고 들었어요.
네, 아마 많은 기대를 하셨을 거예요. 제가 월드컵을 다녀온 후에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었고 대구에프씨 선수들한테 제가 관심도가 우리한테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된다, 우리는 꼭 에프에이컵 우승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조현우 선수 또한 월드컵에서 맹활약을 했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고 에프에이컵 우승까지 최고의 한 해를 보내지 않았나 싶은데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유럽 진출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당시 또 인천 유나이티드 안데르센 감독님이 리버풀에 조현우 선수를 추천하기도 했었다면서요.
네, 저도 기사로 이제 그걸 접했는데 만약에 갔으면 제가 지금 알리송보다 더 잘했지 않았나.
음.
<laughs>
<laughs> 실제로 이렇게 뭐 연락은 안 왔었어요?
많은 구단들에서 이제 관심은 있었는데 제가 또 대구에프씨랑 계약 기간이 남아 있었고 쉽게 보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야기만 계속 오가고 끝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지금도 아쉬움은 남아있는 건가요?
네, 아마 평생 남을 것 같아요. 그때가 나갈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아직까지 유효하잖아요, 그 꿈도.
네, 항상 기대를 하고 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나 경기를 보면은 어, 나도 저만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기회가 없네, 예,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항상 경기 보고 있어요.
음. <laughs> 가장 가고 싶은 팀이 있어요? 좋아하는 팀?
저는 맨유, 데헤아 선수가 있다면 제가 비슷하나요? 또 그 체형이 그대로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조현우 선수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룰 곳으로 새 둥지를 찾게 됩니다. 바로 울산 현대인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울산 현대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울산의 빛이 되는데 사실 대구의 데헤아로 불렸던 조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것 자체가 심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네, 대구에프씨가 가족 같았고 이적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큰 결심이었죠.
어떻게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대구에프씨랑 계약 기간이 끝났고 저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팀에서 경험을 하고 싶어가지고 울산 현대로 오게 되었습니다.
한 인터뷰지에서는 올 시즌 한 번도 지고 싶지 않다. 우승밖에 생각 안 하고 있다. 영 점대 방어율을 기록을 할 것이다. 이렇게 포부를 밝혔더라고요.
근데 제가 울산 현대에 와서 선수들하고 훈련을 하는데 어? 이거 한 번도 안 질 수 있겠는데?
오, 진짜요?
이런 좀 느낌을 받았어요. 훌륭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어 이거 무패 우승도 할 수 있겠는데?
응, 응. 어, 울산으로 이적한 후에 첫 경기 기억해요?
이렇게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기억해요. 상주 상무랑 경기를 했는데 사 대 영으로 이겼어요.
응.
대구에프씨에서 사 대 영으로 이기기 쉽지 않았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쉽게 쉽게 경기 다 이기겠는데? 기대가 컸죠.
그러면 친정팀 대구 에프씨와의 경기도 상대팀에서 시합을 하는 입장이 긴장도 되고 남달랐을 것 같은데.
제가 대구에프씨랑 경기를 앞두고 집을 가고 있는데 대구에프씨에서 포스터를 제작했더라고요. 그때 구성윤 지금 국가대표 골키퍼 그 선수를 이렇게 메인으로 쓰고 저를 조그맣게 뒤에 쓴 거예요. 나는 울산현대 선수인데 내가 왜 거기에 들어가지? 어 이거 지면 안 되겠다. 울산현대 선수들한테 약점과 그런 부분들을 네, 저는 다 이야기를 해서 삼 대 일로 저희가 또 이겼죠.
음. 다 알고 있으니까. <laughs>
삼 대 일.
그때가 대구에서 경기를 하는 거였는데 무관중 경기였어요. 아쉽게도. 저는 팬분들이 계셨으면 가서 인사도 깍듯이 하고 하려고 했는데 많이 아쉬웠었어요.
한국 프로축구연맹에서 이천이십 시즌 K리그 주요 개인별 데이터 순위를 발표를 하는데 골키퍼 포지션 중에서 조현우 선수의 기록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선방률과 골킥 성공률 두 가지 부문 데이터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또 열여덟 경기 마흔아홉 개 선방을 기록한 조현우 선수의 선방률이 팔십일 점 육칠 퍼센트였습니다. 실점은 열한 개에 그쳤거든요. 이천이십 년에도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면서 사 년 연속 K리그 원에서 베스트 골키퍼상을 수상하는 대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천이십 시즌에서는 전경기 전시간 출전을 또 달성을 하면서 K리그 특별상까지도 수상을 하게 됐는데 이런 기록들 상 받으면서는 어떤 생각이었어요?
일단 뿌듯하고 내년에도 받고 싶다라는 또 욕심?
우와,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기록은 어떤 건가요?
골키퍼는 뭐 막는 게 중요하니까 저한테는 아직까지는 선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런 대기록을 세울 수 있는 조현우 선수가 있었던 데는 사랑하는 아내 내조도 크게 한몫을 했다고 들었어요. 조현우 선수가 이렇게 고수하는 헤어스타일도 사실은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이라서 늘 하고 있는 거라면서요.
네, 네 맞아요. 처음에 제가 이 머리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와이프가 축구선수 같지가 않다.
음.
양아치 같네? <laughs> 되게 날렵해 보인다.
<laughs> 어. 어, 어.
좋다, 이걸로 가자. 그래가지고 저한테 추천을 많이 해줬죠.
늘 함께하고 싶은 마음 때문인지 아내 얼굴을 문신으로 새겼다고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아, 이게 와이프 얼굴이고요.
와,
제 가슴에는 와이프랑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양손이 이렇게 있어요. 평생 이제 제가 함께 하자라는 그런 의미로.
너무 로맨티스트다. 이거 보여줬을 때 아내 반응은 어땠어요?
미쳤냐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내심 좋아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팔 입고 다녀라.
아, 진짜요?
네.
제가 조현우 선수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부러워서 그런 것도 아닌데 피해갈 수 없는 질문들을 몇 가지 좀 드려볼게요.
네.
다시 태어나도 나는 아내와 결혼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결혼한다. 다시 태어나도 할 거고 또 태어나도 할 거예요. 정말 행복해서.
부럽다. 부러워서 그런 것도 아닌데 그러면 구단이 아내가 좋아하는 이 헤어스타일을 바꾸라고 한다면 바꾼다? 안 바꾼다? 하나, 둘, 셋!
바꾼다.
어? 왜요?
<laughs> 구단이 자, 잠시만요. 다시 한번 말해 주실겠어요?
<laughs> 구단이 바꾸라 그러면 어.
아, 구단이 안 바꿔요.
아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는 골키퍼지만 나도 골도 넣고 세리머니도 하고 싶다.
예, 예, 절대 안 바꿔요.
Yes or no?
하고 싶다. 그 무릎 세레머니 있잖아요. 이렇게 촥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헉, 승부차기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는 안 되나요?
네. 좀 까불면 안 되거든요, 골키퍼는.
<laughs> 나 골키퍼기 때문에 참고 있는 거다.
네.
경기 중 나도 카메라 좀 받고 싶다. Yes or no? 하나, 둘, 셋.
받고 싶다. 공격수들 막 슈팅하고 잡히잖아요.
음.
그럼 많이 잡히고 싶어요.
카메라 감독님들께.
좀 많이 잡아주세요. <laughs>
<laughs> 중계하시는 감독님들 많이 잡아주세요. 다시 태어나면 골키퍼 대 스트라이커.
골키퍼. 지금 아마 골키퍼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도 더 많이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막는 것만 한다 이런 것보다 좀 더 자유롭게 나가서 공도 차고 김병지 선수처럼 드리블 하는 게 아니라.
음, 음. <laughs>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랜드 뮤지엄의 소장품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대 이탈리아 국가대표 선수 중 가장 많은 출장 수를 기록하고 있는 축구계 전설 그 자체, 축구 역사상 최고의 골키퍼 중 한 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잔루이지 부폰 선수가 주제입니다. 이탈리아 국적의 유벤투스 에프씨 소속 골키퍼인데요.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뛰어난 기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에서 전성기를 구현을 했고 십구 세 국가대표 데뷔전을 치러서 A매치 통산 백칠십육 경기에 출전하면서 월드컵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사십 대가 넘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현역 선수로 뛰고 있는 리빙 레전드 잔루이지 부폰입니다. 잔루이지 부폰 선수 잘 알고 있는 선수인가요?
네, 워낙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굉장히 능력이 뛰어난 선수고, 그리고 또 제가 봤어요. 재작년에 팬분들한테 하는 쇼맨십과 경기 운영 그런 거를 보면서 와, 진짜 잘한다 감탄했던 것 같아요.
오. 그러면 평소에 조현우 선수가 존경하는 골키퍼는 누군가요?
저는 뭐 김병지 선수 제가 좋아해요, 많이.
평소에 연락도 자주 하고 그래요?
연락은 자주 못 하는데요. 자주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김병지 선수 보셨죠? 잔루이지 부폰 선수는 세리아의 선수 중에서 가장 많은 우승에 성공한 선수고요. 또 유벤투스 유니폼을 입고 통산 아홉 번의 리그 우승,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세리에아에서만 육백사십팔 경기를 소화하면서 세리에아 역대 최다 출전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린 전설 그 자체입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 부폰은 구백칠십사 분 동안 클린 시트를 기록을 했고요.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는 칠백구십일 분을, 그리고 이천십삼 십사 시즌에는 칠백사십오 분 동안 무실점을 달성을 하면서 세리에 아에서만 이백구십사 번의 클린 시트를 기록한 레전드 중에 레전드입니다. 코로나로 취소한 이천이십 발롱도르 대신에 프랑스 풋볼에서 선정한 올타임 발롱도르 드림팀의 세컨드팀 골키퍼로 또 선정이 됐는데요. 참고로 골키퍼 포지션은 퍼스트팀 레프 야신, 서드팀 마누엘 노이어로 이십일 세기를 대표한 골키퍼로 다시 한번 위상을 확인받게 됩니다. 개인 수상 기록을 살펴봤더니요. 일일이 열거할 수도 없을 만큼 정말 많습니다. 세리에아 올해의 골키퍼 수상만 아홉 번, 이천육 년 이탈리아 공화국 공로훈장 사 등급을 수상했습니다. 리그 원에 참가해서 모두 우승컵을 들어 올린 선수이자 개인 수상만 무려 사십이 회에 달하는 화려한 커리어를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특히 전성기 시절 부폰의 크로스 차단 능력을 보면요. 몸이 용수철처럼 튀어서 볼 처리를 하는데 특히 시야가 안 보이는 상태에서도 적절한 판단력으로 감아차기나 직선으로 오는 볼을 선방해내는 걸로 유명합니다. 또 부폰은 골키퍼로서의 최고 장점이 전륜한 수비라인 조율 능력인데 다른 후보 키퍼들이 부폰을 능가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조율 능력이 부폰에 비해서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골키퍼들에게 이런 능력 정말 필수적인 것 같은데.
네, 정말 가장 중요한 거고, 사실상 많은 관중분들이 오시면은 전달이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때 봤을 때도 뭐 코너킥이나 이렇게 공이 아웃됐을 때 계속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와, 저건 진짜 배워야겠다.
또 부폰이 남긴 글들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못 막을 공은 막지 않는다. 사실 축구는 매우 간단한 스포츠다. 내가 모든 슛을 막아내면 우리 팀이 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또 부폰의 글에서 넘치는 자신감과 골키퍼로서의 자부심까지도 느껴지는데 조현우 선수도 대한민국의 리빙 레전드로서 한마디 해준다면 좀.
아, 중요한 게 있어요. 즐겨야 돼요. 실수도 할 수도 있고 부담감이 커서 잠도 못 자는 선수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걸 좀 내려놓고 놀이터에서 우리가 어릴 때 축구하던 그런 마음으로 즐기면은 못 막을 것도 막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라고 빛현우 선생님께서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전설의 시작은 이천일 년 여름 마르첼로 리피 감독이 복귀한 유벤투스 에프씨로 이적을 하면서부터인데요. 우승을 거둔 이천이 이천삼 시즌 전륜한 신체 능력과 판단력, 이십 대 선수답지 않은 카리스마로 파벨 네드베드와 함께 유벤투스의 승승장구를 이끌게 됩니다. 그중 단연 압권은요, 레알 마드리드와의 사 강 이 차전 루이스 피구의 페널티킥을 막는 장면과 결승에서 에이씨 밀란의 필리포 인자기의 헤더를 막는 장면인데요. 또 부폰은 인자기의 헤딩을 막았던 것이 자신의 커리어 중 최고의 세이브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조현우 선수의 최고의 세이브는 뭔가요?
저는 뭐 다 최고의 세이브라고 생각하고 있고 내년에 또 월드컵 있잖아요.
음. 음.
제가 또 최고의 세이브 또 보여드릴게요. 네.
오, 인생 최고의 세이브 내년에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laughs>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의 맹활약으로 부폰은 골키퍼 및 수비라인 참여하는 선수로서는 최초로 유이에프에이 올해의 클럽 축구선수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됩니다. 유이에프에이 올해의 선수상으로 명칭이 바뀐 현재까지도 골키퍼로서 이 상을 받은 거는 부폰이 유일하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 시즌을 기점으로 부폰은 본격적으로 올리버 칸의 뒤를 이어 세계 최고의 골키퍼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천삼 이천사 시즌 또한 좋은 선방을 보여주면서 유이에프에이 올해의 팀과 아이에프에프에이치에스가 선정한 최고의 골키퍼에 지명이 됩니다. 부폰은 대한민국과의 인연이라고 그럴까요? 악연도 좀 있는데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십육 강 때 이탈리아전, 그때 당시에 안정환 선수의 페널티킥과 황선홍 선수의 그림 같은 땅볼 프리킥을 막아냈던 선수인데요. 월드컵 당시에 십육 강에서 한국에 졌던 걸 아직도 마음을 담고 있는지 유로 이천십이 당시에 이탈리아 우승 가능성에 대해서 묻자 이천이 년 월드컵 때처럼 이상한 판정만 안 나오면 이탈리아는 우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건방지네.
네, 이상한 판정 아니었어요.
어, 그니까.
예, 내년에 월드컵 때 이탈리아랑 한국하고 하면은 뭐 승부 내면 되죠 뭐.
<laughs> 복수!
네.
그런데 또 정작 유벤투스 내한 경기에서 K리그 올스타와의 경기가 끝난 후에는 팬들의 환호에 화답하기도 하고 사진을 찍자는 요청에 또 응하면서 당시에는 국내 축구 팬들 사이에 호감도가 많이 높아졌다고 하던데 조현우 선수도 그때 봤던 거 얘기 많이 음.
네, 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팬분들과 소통하는 거를.
음. 무엇보다 사십 대 나이에도 피에스지나 유벤투스 같은 빅클럽에 남아서 꾸준한 선방 능력을 보이는 부폰의 평가는 현재까지도 더 올라가는 중이고요. 야신과 함께 역대 최고의 골키퍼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이랜드 뮤지엄이 보유한 부폰 관련 소장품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져봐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아.
실제로 부폰 선수가 이천십칠 년 이탈리아 국가대표 당시에 착용했던 골키퍼 장갑이라고 하네요.
어, 근데 부담스러워서 못 낄 것 같아요, 제가.
어, 그래요? 제가 그럼 껴볼게요.
<laughs>
<laughs> 오, 근데 되게 스펀지 같아요. 원래 이런 재질로 만들어지나요, 골키퍼 장갑이?
네네, 맞아요. 네.
어, 여기 착용감이 있네요. 여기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도 나 있고. 오, 사이즈는 비슷해요, 부폰 선수랑?
오. 네네네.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것도, 이것도 껴봐요.
어, 장갑이 굉장히 좋네요.
착용감이 다른가요?
네네. 뭔가 부폰 선수의 느낌이 전달되는데요, 조금?
오, 기운이!
네.
어, 여기 써있다, 부폰. 부폰 커스텀으로 맞춤 제작을 한 글러브래요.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살펴볼 게 부폰 선수가 실제로 착용했던 유니폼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유이십일 국가대표로 활약을 할 때 입었던 거라고 하네요. 유이십일인데 그때도 덩치가 되게 컸나 봐요. 엄청 큰데? 어, 팔꿈치에는 보호대가 있네요.
어, 그러네요. 이게 있으면 확실히 안 아프거든요.
어, 이거 입고 많이 뛰었나 봐요. 약간 <laughs> 그쵸? 마지막으로 살펴볼 거는 부폰 선수가 실제로 착용했던 축구화입니다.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시즌에 클럽과 국가대표 경기에 착용을 했던 축구화고요. 또 이천육 년에는 월드컵 우승과 레브 야신상을 수상하기도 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축구화라고 하네요.
굉장히 좀 무겁네요, 그죠?
원래는 가벼워요, 축구화들이?
네네. 근데 축구가 굉장히 이뻐요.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부폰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 근데 실제로 이랜드 뮤지엄에 조현우 선수의 소장품이 있대요.
아, 그래요?
네. 짜잔! 조현우 선수가 실제로 착용했던 글러브인데 혹시 기억하세요? 이 글러브?
이 년 된 것 같은데 저 사인까지 있네요.
음, 그러니까요. 이랜드 뮤지엄에 넘긴 기억이 있습니까? 어떻게 된 걸까요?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에이전, 에이전트가 판 건가요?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까 그 글러브랑 비교했을 때는 이게 좀 더 쿠션감이 더 푹신푹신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앞에도 조금 더 딱딱하게 잘 보호가 된 것 같은 느낌?
그 여기도 제 이름이 써있고,
어, 조현우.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조현우 선수가 오늘 이렇게 출연을 해주셨는데 거기다가 짜잔!
월드컵 독일전 때 제가 입었던 건데 정말 아, 예, 이거는 정말 아끼던 건데 이렇게 또 초대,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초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와! 헉, 진짜 여기 있네요, 독일. 헉, 저 주세요. 저, 저, 저. <laughs> 헉, 멋있다. 오늘 이렇게 이랜드 뮤지엄과 함께 해주셨는데 누군가의 꿈이 되고 있는 조현우 선수의 앞으로의 목표라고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훌륭한 이렇게 선수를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월드컵도 있기 때문에 더 멋진 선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 이랜드 뮤지엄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랜드 뮤지엄에서는 여러분이 꼭 만나고 싶은 핫한 스타들과 다양한 소장품들 살펴볼 계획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랜드 뮤지엄 채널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안녕!